지금 개봉하고 있습니다.
싸납네요.
에?
싸나워요.
오.
우와.
와.
깨끗하게 나네요.
네.
가까이 오세요.
네.
네.
참, 진짜 역사적인 순간이다.
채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와,
와, 잘 들었네요.
와, 잘 들었어요.
예.
아, 감사하네. 와, 야, 진짜 정말. 아,
위쪽은 아카시아 꿀이고요.
예.
이제 내려가면서 밤꿀, 그 다음엔 자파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멋있다. 아,
이게 겨울에 먹을 식량을 남겨야 되니까 네, 반만 뜰 거예요.
예. 아, 아,
네, 벌집이 안 무너지게 이게 이제 뼈대 같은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예. 아, 음, 야,
여기 보시면 숙성이 잘 된 꿀이 이렇게 다 봉개되어 있거든요.
어, 어, 어.
이게 다 밀랍이에요. 숙성이 안 되면 다 이게 뚫려 있어요, 구멍이.
아, 잘 된 거네요.
네, 네, 잘 된 거예요.
이야, 아, 멋있다. 정말 신기하다. 예. 참,
네. 이번 송은 벌이 말을 안 듣네요.
아, 참.
맛 한번 보세요.
아니야, 지금 먹을 새 없어요. 이따가. 아니, 아니, 아니야. 지금은 그거 할 거 없어요. 아, 이게 너, 너무 멋있어.
원래 꿀, 꿀 뜰 때 드시는 꿀이 맛있는 꿀이죠.
아, 이게 맛있는 거야.
<laughs>
<laughs> 이거 저기 때문에 먹기가 그래. 아, 안 먹어도 너무, 너무, 아, 이거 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보시면 위에는 색, 색이 맑잖아요.
예, 예, 예.
이걸 빼면 이제 다음 칸은 밤꿀이에요.
아,
보여드릴게요. 예, 색이 어둡죠.
오, 그러네요.
네.
예.
또 밑에는 또 달라요, 색이.
아, 이야, 어떻게 그러지?
<laughs> 이제 계절별로 피는 꽃이 다르기 때문에 네,
예. 이야, 세상에.
아주 잘 들었어요.
아, 진짜 너무 멋있다.
숙성도 엄청 잘 됐어요. 예.
예.
네.
와, 그러니 이런 것들은 진짜 이건 정말 최고다. 품질로 따지면
설탕 진짜 오리지널 설탕.
오리지널이다. 야, 오리지널 오리지널.
설탕 한 방울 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래야 되거든. 이게 전통꿀.
예, 초봄서부터 네, 이제 늦가을 설이 오면 이제 뜨기 시작하거든요.
에? 예. 야, 예. 아,
네, 그때가 이제 상, 상강이에요. 상강. 상강이 지나면 이제, 네,
아, 설이 올 때, 어, 야,
보시면, 네,
어,
꿀이 엄청 좋아요.
야, 밀랍 정말 촘촘히.
<laughs> 예, 이게 숙성이 엄청 잘 된 거예요. 네.
아, 참, 아, 이렇게 잘 됐을 때 기분이 엄청 좋죠, 예? 딸 때.
네, 엄청 좋죠.
예,
일 년을 기다렸다 이제 따는 거라.
그렇죠.
네.
하, 아, 이런 좋은, 아, 채취, 양봉 채취에 대한, 아, 기록을, 아, 영원히, 아, 남길 수 있어서 저도 참 행복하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예.
나는 산에, 아, 뭔 벌이 있어가지고 이게 될까? <laughs> 아, 네,
<laughs> 예, 이제 봄에도 그 옆에 보시면 이게 빈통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이제 봄에 새끼를 치러 이제 새끼, 새끼 칠 때가 되면 이제 집 보러 다니는 벌이 있어요.
아,
예, 그러면 이제 자기가 봤을 때 마음에 드는 자리면 이렇게 빈통을 갖다 놓으면 들어와요.
네. 아, 참, 정말 백만 불짜리.
벌집채. 이게 벌집채 꿀 찾는 분이 많으셔가지고,
네. 아, 아, 그것도, 아, 그것도 뭐 다른 거예요?
예, 요, 요 집채 이제 구매하시는 분이 있어서, 예,
네. 아, 아,
이 벌집채 꿀이에요. 내리기 전 단계죠.
네. 아, 그대로.
예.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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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원한 그대로 보시, 아주 그냥 원질 그대로.
이게 이제 밀랍채 드시는 분이 있어서. 네.
야, 짜지 않고.
네.
하하. 어휴. 야,
지금,
이제 잡게.
지금 벌들이 화나 있어요, 많이.
어우. 와. 야, 후끈하네요.
예, 예.
네.
너무 무거워요.
자, 네.
이게 물 중에 꿀이 제일 무겁거든요.
아, 참. 야, 아,
네.
아, 자, 어, 좋아요.
가시아 꿀이에요, 이거는.
아, 요거는요.
네, 네.
오, 이야, 색깔이, 어, 감탄사밖에 안 나오네. 음, 저 안에 거는 어떻게 해요? 그 안에 거는.
어디요?
지금 그 안에, 안에 들어있는 거.
요거요? 요거요?
예.
요거는 이제
아니, 아니, 그, 그 통 안에 저쪽.
요거요?
나무통. 예.
요거 이제 더 이제 더 떠야 돼요.
떠야죠. 예?
네.
어. 야.
아, 벌이 너무 많이 붙었네.
어.
어, 아이고. 모양이 망가졌네.
아. 음.
여러분들은 지금 현지 아, 양봉한 바로 그 산에서 지금 어, 따고 벌을, 어, 꿀을 따고 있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아, 이건 정말 참 깨끗하니, 야, 이렇게,
네. 네, 벌도 일반 그 양봉에 비해 엄청 작거든요.
예, 작죠? 예?
네, 파리만 해요.
아, 정말 저런 애들이 어떻게 이렇게 했을까?
네.
아,
야, 술이, 아, 꿀이 숙성이 잘 돼서 힘들어요.
어, 어, 야, 그것도 또 그런 게 있구나 또.
깔코리질하기가. 네.
예. 야, 근데 소리 다 안 나보다. 아, 진짜.
네. 이, 이쪽에다 놔주세요.
예, 여기다 할까요?
뚜껑을 덮으셔야 될 것 같은데.
가만있어 봐요.
뚜껑 좀 덮어주세요. 여기 뚜껑.
뚜껑.
네.
음.
이제 거의 다 떴어요.
아,
이제 남은 거는 겨울 월동나라고, 네,
예. 아, 애들. 아, 또, 또 그렇게 하는구나.
남겨야 돼요. 네, 토종벌이 많이 없어서 그걸 싹 뜨면 이제 죽으니까, 예, 저는 반만 뜨고 반은 남겨놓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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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참, 상생이네.
네. <laughs>
<laughs> 어, 야, 이 뒤에 벌 봐. 어우,
<laughs>
야.
이제 벌들도 일 년 동안 꿀 모으느라 고생했으니까 반만 뜨고 이제 반은.
예.